봐요. 팔로 얼굴을 이래 가릴 정도로, 입을 이래 가릴 정도로, 등 뒤에 벽이 있다 생각하고 채로 이래 벽을 쳐. 몸을 이래 돌려서 치려고 하지 말고. 지금 봐봐. 목표보다 우측으로 탁 칠 때 봐봐. 자꾸 탁 칠 때 봐봐. 이렇게 일어서고 무릎이 나오고 골반이 들리고 하니까 척추가 이래 있다가 탁 펴지잖아. 탁 피잖아. 이때 라이각이 오픈된다고. 이래 오픈된다고. 예? 그러니까 내가 자꾸 무릎을 목표 쪽으로 이렇게, 어? 돌리라 그랬잖아. 오른팔 탁 필 때 무릎이 목표 쪽으로 빨리 가르쳐 주라고. 무릎이 탁 서는 순간에 척추가 탁 펴진다고. 그것 때문에 지금 우측으로 가는 거야. 자, 한번 해봐요. 자, 그립 부드럽게 잡으시고, 만세, 무릎, 무릎, 하나, 둘, 무릎, 탕. 어, 괜찮아. 자, 이걸 연습할 때, 자, 평소에 연습할 때 올려갖고 무릎을 탁 목표로. 이게 안 달아나고, 이게 안 달아나고, 무릎, 무릎. 자, 무릎이 들어가면 이 허리가 들어가잖아, 그죠? 이 연습을 평소에 하더라. 근데 이래 또 눕지 말고 탁 봐봐요. 평행하게, 평행하게 딱 서고, 이렇게. 요 동작이 지금 안 좋다고, 요 동작이. 자, 다시 어드레스, 임팩트, 임팩트 팍, 오케이. 다시 어드레스, 임팩트, 팍. 이걸 빨리 팍 쳐줘. 쳐줘봐요. 탁, 착, 예. 이때 어깨는 두고 허리, 무릎, 착, 오케이. 자, 요렇게. 요걸 근육이 지금 뭐 인지하는 게 없다고. 이렇게. 그래서 오른쪽 허벅지 앞에서 이렇게 임팩을 맞이하잖아, 그죠? 예? 이렇게 쭉 빠져나가야 된다고, 이렇게. 자, 한번 해보세요. 그리고 이 그립의 악력이 너무 강하니까 채가 자꾸 세게 잡아봐요. 여기서 세게 짜, 짜면은, 예? 쥐어 짜면은 이게 자꾸 덮인다고, 이렇게. 힘 빼고, 예, 탁 놔줘. 채를 자꾸 이렇게 탕, 탕 놔주라고, 이렇게. 자, 여기서 펴졌잖아요. 어, 올리면, 예, 구부러졌잖아요. 이거를 빨리 탁 피라고, 이래. 피면 여기 맞잖아요, 뒷땅에. 그래서 허리 무릎이 피는 찰나에 허리 무릎이 착 들어오면, 착 들어오면 여기 온다고. 예? 여기. 예. 해봐요. 자, 그립 부드럽게 잡고, 뒤통수 보고, 만세, 들어.
좋아. 예, 좋아. 예, 훨씬 좋아요. 그럼 뭐 상체가 할 일, 하체가 할 일을 알아야 된다고요? 상체는 나란히, 어깨선은 유지하고, 허리, 무릎은 이렇게 목표를 가리키고, 예? 이게 골프에서 제일 힘들다고. 상체 따로, 하체 따로, 팔 따로, 예? 이렇게 그 지금 그 단계를 만들어 가는 거예요. 오케이. 자, 자, 그립 부드럽게 하시고, 자, 등 뒤에 있는 벽을 쳐요. 만세, 탕, 허리, 무릎, 허리, 무릎, 탕, good shot. 오, 좋아. 지금 자세 좋아. 예, 그럼 공은 저절로 맞잖아, 그죠? 예. 그럼 처음에 일 단계, 우리 구독자님들도, 자, 처음에 일 단계, 자, 뭐예요? 자, 소문자 Y자를 해서 뒤쪽으로 바로 든다. 일 단계. 내려친다. 자, 오른팔을, 구부렸던 오른팔을 핀다. 그럼 여기 뒷땅 나잖아요. 그죠? 한 뼘 뒤에 뒷땅이 나야 돼요. 여기 치면 안 되잖아요. 그럼 여기 공에 접근하려면은 허리 무릎이 봐봐요. 착 들어오면은 이까지 딱 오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만세, 허리 무릎 탁 들어오면은 탕 공에 접근한다고 이렇게. 예. 그 단계를 잘 걸쳐야 된 단계를. 그래서 어떤 영상을 보면은 만세에서 내려치라고 했을 때 허리 무릎을 얘기 안 하고, 예, 지나가는 그분, 그분도, 그분한테 맞는 영상을 내보내면은 또 혼돈이 온다. 예, 이게 아니고 그 단계가 있어야. 자, 처음엔 바로 드는 게 일 번, 두 번째 내려치는 게 이 번, 세 번째 공에 접근하는 게 세 번째예요. 자, 허리 무릎 탕. 자, 그걸 이어서 해봐요. 자, 그립 끝으로 들고 그립에 힘 빼고 코킹으로 들어요. 만세, 허리 무릎 탕, 탕 내려쳐봐요. 허리 무릎 탕, 사, 좋아요. 예, 지금 좋아요. 예. 이렇게 유틸이든 우드든, 예? 내려치는 시점에 맞아야 된다고. 그럼 잔디에 가서 공을 칠 때는 어때? 밑에 바운스가 지면을 탕 때리는 맛이 있어야 된다고. 이렇게. 자, 해봐요. 자, 만세, 허리 무릎, 그립에 힘 빼고, 하나, 둘, 탕, 오, 사. 예. 자, 봐봐. 이렇게. 이렇게 해봐.
자, 이렇게 봐봐. 아니, 아니, 오른손 들어. 만세. 탕. 봐봐. 이때, 이때 봐봐. 손바닥이 저는 하늘 보잖아. 이렇게. 탕, 탕. 해봐. 손바닥 하늘 보다. 이렇게. 다시 탕. 그, 이때 몸 라인을 딱 유지하라고, 이렇게. 팔이 펴지는 거지 몸이 떨어지는 건 아니잖아. 그죠? 예, 탕. 예, 좋아해. 탕. 잠깐 놔봐요. 그럼 이거를 리듬에 맞춰서 봐봐. 들고, 탕, 탕, 짝다리 정도 깔짝, 깔짝, 요 정도, 요 정도 작은 동작이에요. 요 정도 깔짝. 이럴 때 내가 봐봐요. 몸이 떨어지면 안 된다. 몸이 떨어지면 또 뒷땅 맞잖아요. 예? 작은 동작, 깔짝, 깔짝. 예. 뒤쪽으로 봐봐요. 들어, 만세, 깔짝, 봐봐요. 깔짝, 이렇게. 예. 뒤쪽으로, 뒤쪽으로. 등 뒤에 벽이 있다. 그러면 이 들어서 벽을 이래 쳐. 이 왼팔로 이 입을 가릴 정도로 탁 들면은 하체 동작은 깔짝, 깔짝, 깔짝. 예? 이렇게. 이때 그립을 세게 잡지 말고 탁 놔주라고. 깔짝. 이렇게 탁 놔주라고. 이렇게. 예. 탁 내려치면은, 내려치면은, 탁 내려치면은, 도라고 이렇게. 탁 내려칠 때, 예. 만세. 탁 내려칠 때 이래 도라고. 이렇게 치고 난 다음에요. 자, 일 단계 든다. 이 단계 내려친다. 내려치면 뒷땅이잖아. 뒷땅 치면 안 되니까 허리 무릎이 좀 도와준다. 이렇게. 그럼 오른쪽 허벅지 앞에 그립 끝이 오면은 공에 접근을 한다. 그 다음에 이렇게 돌아. 치고 나면 만세. 탕. 돌아. 응? 만세. 탕. 또. 자, 봐봐요. 그래서 회전할 생각 하지 마시라고 해. 예? 이렇게. 자, 그립 부드럽게 하시고, 자, 만세, 허리, 무릎, 탕, 허리, 무릎, 허리, 무릎, 오른팔, 오른팔, 오른쪽 어깨, 허리, 무릎, 이렇게 같이 들어오는 거예요. 같이, 같이, 같이.
더 기울고 살짝 더 기... 공이 왼쪽으로 오면 올수록 상체는 더 틸트각을 더 줘야지. 오케이. 자, 허리 무릎 만세. 뒤에서 좋아. 예. 그 내가 얘기했죠. 오른쪽으로 가는 이유는 뭐예요? 척추각이 펴지기 때문에. 그럼 어때? 허리 무릎이 아직도 못 들어간다. 예? 해봐요. 자, 무릎을 목표 쪽으로 오른팔 내려칠 때 하나 둘 만세. 좋아. 예. 지금 공은 잘 맞췄네. 만세. 음. 또, 또, 또 허리 무릎이 나와버렸잖아요. 예? 자꾸. 자, 봐봐요. 예? 여기서, 여기서 봐봐요. 이렇게 내밀면은 이게 자꾸 봐봐. 손이 높아져 갖고 이 채가 열려버린다고. 이 라이각이 이 각도에 맞는 게 이렇게 들려버리잖아요. 지금 그러고 있어요. 놔두고 봐봐요. 탁, 탁, 깔짝, 예? 깔짝, 예. 다시, 깔짝. 아, 오케이. 자, 쳐봐요. 그게 근육이 지금 인지하고 있는 게 없다고. 그 연습밖에 없어요. 만세, 깔짝. 예. 백스윙은 그 자리에서 더 빨리 펴요. 오른발을 더 빨리 풀, 풀어요. 깔짝, 빵. 좀 나왔네. 여기서 들면은 펴고 빨리 펴요. 이렇게 필 때 무릎 허리, 무릎 허리, 무릎 허리 빨리 비켜주고, 허, 왼쪽 비켜주고, 오른쪽 들어오고, 무릎 허리, 무릎 허리, 예? 이렇게 탕, 요래 돼야죠. 이렇게 탕 맞고 나서 기다리면은 봐봐, 채가 이래 목표 쪽으로 가잖아. 이래 목표 쪽으로 가잖아. 이때 넘어가야지. 이때. 예, 오케이. 예? 어. 어. 또, 또 공에 덤벼요. 덤벼. 이, 봐봐요. 들었던 이 자리, 이 자리, 이 자리에서 탁 피라고. 오른팔을 탁 펴. 어디까지? 이 앞에까지. 자, 예, 저 앞에까지 탁 펴. 오케이. 자, 만세 있는 그 자리에서 펴, 피고, 좋아요. 피고. 그때 무릎이 나오지 말라고. 예?
펴고, 오, 샷. 예, 지금 좋아. 시원하게 맞았어. 하나, 둘, 오케이. 좀 감이 오죠? 예? 그래서 오른쪽 근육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오른쪽 근육. 오른쪽 근육은 뭐예요? 어깨, 손, 허리, 무릎. 예? 이 오른쪽 근육, 오른쪽 반신이 봐봐요. 반신이 다 들어오는 거예요. 반신이 들어오는데, 봐봐요. 여기 있을 때, 탕 때릴 때 봐봐요. 이 오른쪽이 다 들어와봐요. 탕 이래 들어와야 된다. 이렇게. 예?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예, 딱 서고, 서고, 이렇게. 예? 여기 와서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봐봐요. 자, 공이 여기 있다. 팡, 팡. 축을 잡으려면은 탕 이래 되잖아. 낮아지잖아. 그죠? 탕 이렇게 돌아야지. 예? 오케이. 자, 오케이. 자, 좋아. 그럼 내가 자꾸 전진하라, 앞으로 걸어 나가라 하는 소리가 그 소리예요. 자, 만세. 오른쪽, 오른쪽. 어. 천천히, 천천히. 오른쪽, 오른쪽. 그때 손목이 풀려서 돌아가면 안 돼요. 예, 릴리스, 릴리스 하면 안 돼요. 오른쪽, 하나, 둘, 오른쪽. 예, 좀 나요. 그립 부드럽게 하시고, 오른쪽, 오른쪽. 좋아. 예. 예전에 영상을 본인이 보면은 훨씬 좋아졌다는 걸 느낄 거예요. 백스윙부터 이렇게 한번 보시라고. 좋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만들어가는 과정이니까 허리가 빠를 수 있고 상체가 처질 수 있고 팔이 풀릴 수도 있고 팔만 쓸 수도 있고 이걸 계속 하나로 만들어야 된다고. 하나로. 예, 리듬을 타고, 예, 탑에서 바로 하나, 둘, 빵!